가버나움의 사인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Foursome이라고 말하죠. 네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 사역하신 장소와 사역하신 일들에 굉장히 깊은 관련이 있죠. 갈릴리 가나 하면 갈릴리는 반지, 가나는 창조. 이렇게 결혼식에서 어떤 창조적인 역사를 하시는 것 같은 느낌을 우리가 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벳새다, 물고기의 집이죠. 그러면 그곳에는 생선과 그리고 어, 보리떡을 가지고 식사를 하겠구나 그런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네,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 가버나움에서 예수님께서 성전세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버나움의 이 기사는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또 마가복음에도 나오는 아주 귀중한 그런 기사입니다. 성전세를 가리킨 내용이나 오늘 내용이나 죄를 용서하시는 내용이나 이 속죄와 관련이 되어 있거든요. 속전이라고 말하죠. 그것은 이 카퍼 나훔이라고, 나훔이라고 나훔 선지자, 어, 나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구약시대에. 그 나훔 선지자의 고향이다 혹은 마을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카퍼 하면은 이거는 마을이다 하는데 이 카퍼라고는 코페르에서 나온 말입니다. 이 코페르란 말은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 우리 성경에는 잣나무로 번역했고 요즘 개역개정에는 코페르라고 그대로 나오죠. 그러니까 그 코페르라고 하는 것은 속죄를 상징하는, 그러니까 노아 방주는 예수님의 구속을 통하여 안에 들어있는 사람만 구원받았다는 것을 가리키기 위해서 그렇게 사용을 하셨거든요. 그러면 이 가버나움도 이 뜻과 같은 뜻이니까 아, 속죄를 통하여 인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예수님을 어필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보다 더 큰 위로가 있겠나요? 죽은 사람 살아나는 것도 뭐 일시적으로 살아나는 것도 그것도 위로가 될 수가 있겠죠. 잃어버렸던 자식이 돌아왔다는 이것도 일시적인 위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죄의 근본적인 사망의 결과를 철폐하시고 그리고 영원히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는 그림자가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가버나움의 사인조금이 네 사람, 그리고 가버나움의 성전세, 뭐 이런 내용들을 성경을 여러분께서 읽으실 때 조금 예비 지식을 가지고 읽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마태복음에서는 그리고 마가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한 내용인데 네 사람이라고 마가복음은 기록을 합니다. 어쨌든 중풍병자를 데리고 그들이 예수님 앞에 기어이 가서 죄 용서함 받고 치료받고 구원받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런 내용으로 기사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것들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봉사했다, 뭐 희생했다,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성경에서 기본적인 것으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라고 하는 이 카테고리 속에 넣어가지고 와꾸 속에 넣어가지고 한번 설명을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자, 믿음에는 역사가 따라야 된다 하는 내용으로 먼저 생각을 해보죠. 그럼 믿음은 무엇이죠? 한마디로 말하기 어렵죠. 그런데 믿음의 정의를 보통 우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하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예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그러니까 바라는 것은 소망이죠. 바라는 게 있으니까. 근데 믿음과 소망은 연결되어 있죠. 자, 믿음의 조건은 뭐죠? 다른 거 믿는 건 소용없어요. 예수 믿어야 되는 거죠. 예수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을 때, 그래서 마음속으로 속으로 내가 예수 믿, 막 유대인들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유대인들이 뭐 언제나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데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면, 그렇지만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을 얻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면 그 믿음은 어디서 나옵니까? 믿음은 출발이 어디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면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나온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럼 믿음의 결과는 뭡니까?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에 믿음의 결국 믿음의 결과는 너의 영혼이 구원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네요. 자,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을 여러분은 기억하실 겁니다. 아, 영혼이 없는 몸이 죽는 것처럼. 영혼이 없는 몸, 그 말은 사람의 몸에서 영혼이 떠나면 죽었다고 말하는 것처럼, 그리고 믿음이 행동이 없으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자, 그럼 이 사람들 네 사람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예수님 오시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는데 가버나움에 오셨단다. 중풍병자니까 아무것도 못하죠. 발도 못 쓰고 손도 못 쓰고 어쩌면 말도 못할 수도 있고 아주 고통을 얼마나 중풍병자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괴로움 가운데 있는 이들을 위하여 누가 나서는지는 성경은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지 않아요. 학자들은 되게 친구들일 것이다, 이렇게 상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을 메고 갈 수 있는 장정 네 명이 있는 집이 많지 않으니까 가족이 아닐 수도 있고, 그래서 아마도 친한 친구들이 너무 안 됐으니까 예수님이 오신 이 기회에 한번 예수님을 만나게 해줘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 이렇게 해석들을 합니다. 자, 이런 믿음을 가지고 가만히, 야, 주여 믿습니다. 어떤 기적을 일으켜 주셔서 이 사람이 벌떡 일어나지, 이렇게 기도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겠죠.
그런데 믿음은 행동이 따라야 인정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를 얻은 것도 있지만, 그러나 그 다음에는 행동으로 옮겼을 때 인정받았다고 말씀하거든요. 라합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생 라합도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명히 믿음을 가지고 당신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린 뭘 다 듣고 난 다음에 간담이 다 녹아버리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우리하고 계약을 맺어서 창문가에다가 빨간 줄을 매달아야 네 집이 안전하다. 예수의 보혈을 상징하죠. 그날부터 다른 사람 모르지만 그 사람은 알지 않습니까? 집에 있는 빨간 색깔이라고 하는 건 했던 이불 위쪽이든지 했던 뭐든지 있는 건 다 뜯어가지고 이 로프를 만들어가지고 창에다 이렇게 달아내려놓고, 어, 그 사람만 아는 거죠. 계약을 맺은 사람만 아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저 집이 이상하다, 뭐 금줄 달았는데 왜 빨간 금줄 달았지? 사람들은 수군거리고 그랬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계약한 사람은 아는 겁니다. 요게 있어야 산다는 걸 아는 거죠. 행동을 옮겼을 때 그것이 인정받았다 그렇게 했거든요. 자, 중풍병자로 누워있는 이들에게 이 사람을 위하여 친구 네 명이 일어나서, 그럼 우리가 이 사람 대신 발이 되어주고 손이 되어주고 모든 것들을 해서 이 사람을 한번 예수님 앞으로 데려가자 하고 결심을 하고 움직였다고 말이에요. 믿음은 행동을 일으키게 하는 원동력이 될 수가 있어요. 굉장히 여러분이 나는 믿는다 믿는다고 가만히 있지 말고, 또 예수님을 믿는 것도 그냥 믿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예수님을 향하여 혹은 예수님에게 붙어서 혹은 예수님 안에서 그렇게 예수님하고 같이 따라다녀야지, 이천 년 전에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이천 년 전에 십자가 달려 그 사실만 믿고 있으면 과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예수님이 지금 뭐하고 계시고 뭐 때문에 오시고 이걸 잘 바라보면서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성경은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어요. 자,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래서 오늘 이십 절에 나오죠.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십 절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십 절에 예수께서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셨다. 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는 확인이 안 되죠. 병든 사람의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는 확인 안 되죠. 왜냐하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했으니까. 어쨌든 누구의 믿음이었든지 믿음으로 기적은 일어났다 하는 것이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 이제 소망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병자를 데리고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어떻게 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여서 예수님 앞에까지는 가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어쩌면 예수님께로 가는 길을 조금씩만 양보하면 길이 생겨날 수도 있었을지도 모르죠. 사람들이 막 인산인해를 이루고 길을 그렇게 이제 다 막, 막혀져 가지고 예수님에게 접근을 못하니까 조금 양보 좀 해줄 수 없습니까? 냄새 나는 사람 데리고 와서, 여러분, 이 오랫동안 병에 누워있는 이런 중풍병 이런 분들은 썩은 냄새가 나죠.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그게 안 된다고 하면 사람들이 눈치를 하고 길이 조금 틈새가 벌어진 데는 여기를 좀 지나갈 수 없을까 했더니 어디가 길이 있어? 틈새 다 없는데 이러면서 더 막아가지고 아무도 갈 수 없는, 앞으로 전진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벽이 높다 높다 하되 가장 높은 벽은 사람의 벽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람이 제일 무서운 벽이 아닐까요? 아무리 높은 빌딩이라 할지라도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올라가고 또 올라가면 못 올라가겠어요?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에베레스트산도 올라가고 한라산도 올라가고 뭐 백두산도 올라가고 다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인, 예, 사람의 벽을 만들어 놓으면요, 이거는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안 보내주기로 작정을 하고 사람들이 버티고 앉았는데 어떻게 가냐고 말이에요. 거기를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방법을 연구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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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보니까 사방으로 다 우겨싸움을 당해서 도대체 갈 수가 없으니까 우리 지붕 뚫자 하고 결심을 하게 된 거예요. 이 사람들의 소망은요, 왜냐하면 어쨌든 이 친구를 예수님의 앞에다가 데려다 놓고 만나게 해주는 게 자기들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그 소망을 가지고 있는 한 절대로 멈출 수가 없는 거죠. 소망이라는 단어는 히브리 말로는 키벤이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어떻게 보면 거미줄로 줄을 짜다 하는 뜻이에요. 거미줄을 보면 조그맣습니다. 하나가 이렇게 쳐지는 게 작은데 그거 잘라놓으면요, 팔각형으로 꼭 집을 짓는데 하루에 한 번씩 집을 짓습니다. 집을 하나 지어놓고 거기서 계속 사는 게 아니고 거미는 반드시 한번 팔각형 집을 지어서 먹이를 이렇게 먹기도 하는데 그 다음 날이 되면 또 옮겨서 또 팔각형 집을 짓습니다. 실이 하늘하늘하고 아주 약합니다. 그런데 누가 건드려도 그냥 뚝 끊어질 정도로 약한 것입니다. 그래서 실낱 같은 희망이라는 단어를 여러분 써보신 적이 있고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실낱 같은 희망. 그 실낱같이 이 소망이라는 게 그런 뜻이에요. 그것들이 연결돼 가지고 거미집이 지어져 가지고 자기 먹이를 만들어서 먹기도 하고 하는. 우리도 이 세상의 모든 소망이 다 끊어져 버리게 될 때 아무 희망도 없다고 생각이 들 때 참 괴롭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날마다 그냥 소망이 넘쳐가지고 천국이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하고, 야, 이제 난 이제 천국 갈 거야. 이런 소망이 넘치면 참말로 좋겠죠. 그러나 인간 세상에는 그런 소망만 넘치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일도 있단 말이죠. 못 볼 거를 본 경우도 있고, 원치 않은 질병에 걸릴 수도 있고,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는데 자기에게 능력이 없을 때도 있고. 그래서 잠잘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하나님, 꿈꾸듯이 주님 앞에 오늘 밤에 그냥 인생을 하직하면 어떻게 생각이 되십니까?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아, 별세하셨다 그러겠죠? 네, 별스러운 세계로 갔으니까, 세상과 이별했으니까 별세했다 그러겠죠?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괴롭고 힘드니까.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 하나님 또 하루 주셨네요. 그러면 또 소망을 가지고 어쨌든 살아보겠습니다. 이러며 사는 사람도 있고, 내일 기다려서 사는 사람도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있을 것이지만, 어쨌든 실낱 같은 희망만 있으면 여러분 그 포기하지 말자, 이 말. 이것이 소망이라고 말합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그들은 그래서 지붕으로 올라갔습니다. 지붕을 이제 그걸 뜯었다고 그러잖아요. 지붕. 지붕을 뜯었다. 예수님 당시에 그 생활 풍습을 우리가 연구를 해보면요, 그 지붕을 뜯기가 쉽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평평하게 만들어. 우리 한국 용구세 틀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삐죽은 게 아니고, 이스라엘 집들은 위에 거기서 기도처가 있고요. 예, 거기서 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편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멍을 내기가 좀 쉽게 용이하게 돼, 그걸 뜯을 수 있도록. 근데 그 일을 했다 그 말이에요. 올라가서 그리고 그 구멍을 얼마나 뚫었을까요? 침상체 달아내는 게 침상 보통 한 이 미터 정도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옆으로 한 일 미터 오십 요 정도 됐다고 생각하면 그걸 뚫어내려니까 칼날에 큰 구멍을 만들었지 않겠어요? 이게 집 부신 거죠. 남의 집 부신 거지. 근데 그것도 못하게 막혀 있다면 아마 그 사람들은 터널을 뚫었을지도 몰라, 내 생각에. 땅굴을 뚫고라도 내가 기어이 예수님 앞에 가게 하겠다고. 거기서 땅굴 뚫는 거 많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고속도로 가다 보면요, 굴이 그냥 한 반은 되는 데도 있잖아요. 강원도 같은 데 지금 새로 난 길 가 이렇게 가보면 열, 이렇게 보면 열 몇 개가 그냥 막, 그러니까 빨리 갈 수 있는 거예요. 아마도 땅굴을 뚫어서라도 예수님 앞에 기어이 가게 하겠다, 이렇게 작정을 한 사람들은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그런 환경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 소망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실낱 같은 희망만 있어도, 실낱 같은 소망만 있어도, 그러니까 거미줄 치는 그것만큼의 소망만 있어도요, 넘어지지 않죠. 그거 있으면 살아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실 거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실 거야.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걸 하나님은 아실 거야. 예수님 재림하실 때 내가 억울한 일 당한 건 다 갚아주실 거야. 분명히 난 그 사실을 믿고 살기 때문에 절대로 나는 낭망하지 않는다. 아무리 사방으로 옥외쌈을 당하여도 나는 쌓이지 않는다. 뚫린 구멍이 한 구멍은 있다. 하나님을 향하여 나는 가리라. 이런 소망을 가지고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위기에 봉착했지만 끝까지 인내를 했죠. 그래서 소망에는 인내가 짝으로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소망을 가졌으면 끝까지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아무리 해도 여러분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낭망하지 말고 끝까지 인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이 다가오더라도 이 일만큼은 반드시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죠? 하늘에 있습니다. 공중에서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과 혼인 마치고 천년왕국 들어가고 그리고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그 소망은 아무도 뺏어갈 수가 없으니까 그거 꼭 붙잡고 계시다고 말이죠. 그거는 꼭 잡아야 됩니다. 어떤 환경 가운데 처할지라도 그렇게 가야 여러분이 좌절하지 아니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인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사랑과 연결되지 않으면 말짱 헛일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가버나움의 사인조의 수고는 자기들을 위한 것이 아니었죠. 자기들을 위해서 그러지도 않았고 지붕을 뚫고 자기들이 내려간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욕은 다 주워 먹었습니다. 옆에 사람들이 뭐라고 했어요? 아, 참 해도 해도 너무하지 뭐 어제도 누워있고 그저께도 누워있던 사람인데 뭐 오늘 뭐 벌떡 일어날 일이 있어? 그러니까 뭐 저렇게 그냥 시끄럽게 만들고 어지럽게 만들고 저렇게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욕하고 흉보고 삐죽거리고 별 얘기가 다 했겠죠. 조롱받고 그래서 고생을 하고 이것들이 자기들 때문이 아니고 친구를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을 원리로 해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들은 친구가 예수 앞에 도착한 것을 지붕에 뚫어진 구멍으로 이렇게 내밀고 우리 할 일은 여기까지야. 얼마나 만족했을지 모릅니다. 어떻습니까? 지붕을 뚫어가지고 사람을 달아 내려놓고 예수님 딱 이렇게 만나는 걸 이걸 보시고 보고 야, 우리는 여기까지 잘했어 이러고 있을 때 그들의 믿음을 예수님께서 인정하시고 보시고 그 사람에게 소자야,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소자야 그렇게 불렀습니다. 소자. 그러니까 영어 성경에 보면 son, 아들아. 근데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태어났으니까 아브라함 자손이잖아요. 그러니까 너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했는데 누가복음에서만 뭐라고 기록을 했느냐면요, 사람아 그랬어요. 사람아. 재밌잖아요? 누가복음을 가리켜서 우리는 인자복음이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읽을 때는 왕의 복음이기 때문에 나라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나라를 하늘에 있는 나라라고 번역을 해서 천국이란 단어가 마태복음밖에 없죠. 천국. 그리고 소자라고 불렀는데 이 누가복음에만 사람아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영어 성경에 보면 맨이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사람답게 살아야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사십니까? 사람 소리 듣습니까? 아니면 사람 아닌 사람 소리를 듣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듣고 계신지 모르지만, 아이고 그놈은 짐승이요. 일본 욕도 있잖아요. 칙쇼. 가축이란 축자에다가 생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 가축 같은 놈은 그거보다 조금 더한 놈을 보고 개다머노 그러잖아요. 짐승 같은 놈이다 그러잖아요. 그 짐승은 사탄이죠. 나쁘게 사는 사람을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고 짐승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예수님께서 인격적으로 너는 이제부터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만 누가복음, 인자복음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시고 그냥 제자들이 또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냥 슬퍼가지고 잠들었다고 기록하고 이렇게 인간적인 면을 묘사한 건 누가복음 의사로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아 그거 불러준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지금까지는 사람 구실을 못했죠? 사람처럼 살지를 못했죠? 맨날 누워있고 중풍병 들어가지고 움직이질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말이죠. 그런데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사람으로 예수님께서 새롭게 만들으신 거 아닙니까? 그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습니까? 그 사람 때문에 된 게 아니고 그 사람을 데리고 온 네 사람의 그 사랑하는 마음이 동기가 되어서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죠. 데살로니가 교회가 아, 제일 먼저 생긴 교회는 아닙니다. 그런데 신약성경 이십칠 권 가운데 데살로니가 전서가 일 번입니다. 첫 번째로 기록이 됐습니다. 거기에 기록을 시작하면서 바울이 내가 듣고 있다. 너희들의 믿음의 역사와 그리고 소망의 인내와 그리고 사랑의 수고에 대해서 뭐 너희들뿐만 아니고 다른 모든 교회들이 다 듣고 있다 하면서 칭찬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항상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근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사랑은 여기서 말할 때 아가페입니다. 아가페는 이 지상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옵니다. 그 아가페를 실천하는 장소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 자매들을 돌보는 것이 우리의 임무입니다. 가난한 사람 있으면 도와주고 먹을 거 있으면 나눠주고 하는, 밖에 나가 사는 것도 좋은 일이죠. 여유가 있으면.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내용은 사회사업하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교회 안에 들어오는 그런 사람을 돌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진짜 사랑이다. 사람 속에서 이 사랑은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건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데 성령이 부음받으면 성령이 하나로 묶는 띠를 묶어줘가지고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기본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항상 있을 것이 세 가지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다. 여기 네 사람은 그런 것을 가지고 있었지 않았겠어요? 예수님을 만나면 이 사람이 치료받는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을 것이에요. 그 이제 위기와 난관에 봉착을 했지만 끝까지 끝장을 보겠다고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실낱 같은 희망이라도 끝까지 붙잡고 나가서 기어이 예수님을 만나게 했더니 기적은 일어났다. 그것은 동기가 사랑에서부터 출발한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시고 이 성경을 읽어보시면 아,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역사한 흔적을 볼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믿음에는 역사가 따르지 않으면 확인이 되지 않고 인정이 되지 않을 경우도 있다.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그 소망이 이루어질 때까지 절대로 인내하자. 사랑하느냐? 수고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가족 간에도 그렇지만 입으로만 사랑한다 하고 알짤 없으면은요, 그게 가짜일 수도 있어요. 아, 여보, 내가 세상에서 당신을 제일 사랑하는 거 알지? 영원히 사랑하는 거 알지? 최고로 사랑하는 거 알지? 계속 입으로만 하고 일 년 내내 아무것도 챙겨주지 않고 부려먹기만 하는 남편이 있다면 진짜 사랑하는 남편일까요? 일꾼 부려먹는 남편이죠. 그렇게 되면 아유, 당신 조금 피곤하지? 하고 도와주면 어디가 덧나나? 덧 안 나죠?
서로 돕고 사랑은 행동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사랑은 수고도 마다 않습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제물로 우리에게 선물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피로 인하여 구원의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다시 오실 때는 절대로 독생자로 안 오십니다. 독생자의 칭호가 부활할 때 오늘날 내가 아들을 낳았다. 시편에 말씀한 그 내용을 이제 이런 내용을 지금 설교를 준비하고 있는 칠월 첫째 주일날 아마 여러분은 들으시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실 때 독생자가 아니라 맏아들로 오시게 됩니다. 독생자와 똑같은 형제들, 신자들이 한 몸이 되어서 예수님과 함께 천국을 공동 상속하는 것이 합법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사건과 연결이 되고 부활의 사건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믿읍시다. 확실하게 정리합시다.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여러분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오늘 가버나움의 사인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foursome, 이 사인조가 어떤 일을 해서 어떻게 칭찬을 받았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죠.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았습니까? 다가오는 한 주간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우리를 통하여 구원받게 하시고 다시 오실 땐 예수님께서 맏아들로 오시면서 천국의 상속을 시켜주실 것이니 이 믿음, 이 소망, 이 사랑 감격하여 끝까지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